태블릿 엘티이를 찾고 계신가요? 포유디지탈 아이뮤즈 이십칠 점 구 센티미터 뮤패드 K eleven LTE는 뛰어난 휴대성과 강력한 성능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넓은 이십칠 점 구 센티미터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하여 영상 시청이나 웹서핑이 더욱 즐거워집니다. 팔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공간과 빠른 LTE 연결로 언제 어디서든 원활한 인터넷 사용이 가능하며 안드로이드 운영체제 탑재로 다양한 앱을 쉽고 빠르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일상생활은 물론 여행이나 출퇴근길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일상의 활력을 더하는 최고의 태블릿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